안녕하십니까, 월이 사냥 이춘희입니다. 아, 겨울의 끝자락입니다. 아, 따뜻하다가 또 추워졌다가 따뜻하다가 추워졌다 지금 반복하는 그런 시기입니다. 아, 물낚시도 어, 애매하고 어, 얼음낚시도 애매하고 딱 중간에 있는 그런 곤란한 어, 지금 시절입니다. 음, 그래서 어, 지역에도 지금 낚시가 얼음낚시도 안되고 물낚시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. 어, 오랜만에 어, 경남까지 내려왔습니다. 아, 이, 여기는 사천이고요. 어, 저기 보시면 뚝 하나를 사이에 두고 어, 여기 분들은 남경댐 음, 진양호라고 부르는 그런 곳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지명이 저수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저수지로 나오지만은 어, 저희가 볼 때 그냥 형태는 늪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뭐 비가 많이 와서 만수가 되면은 진양호로 어, 배수를 하고 어, 그런 늪지형 저수지입니다. 어, 지명이 저수지니까 저수지라고 볼 수 있고요. 여기 오는 큰 정보는 없었고 돌다가 어, 물색도 좀 그나마 괜찮았고 분위기도 좋았습니다. 그래서 현지 분들한테 잠시 물어보니까 어, 뭐 지금 조금 이르긴, 이른 시기입니다. 그런데 음, 월척부터 뭐 사자도 나오고 어, 잔챙이도 나오고 그래서 오늘 도전해 보려고 또 저번 촬영은 이백 미터 걸어왔는데 이번 촬영은 삼백 미터를 걸어 들어왔습니다. 삼백 미터 걸어 들어왔는 의미가 될 수 있도록 오늘 여기 경남에서 경남붕어 멋진 붕어 한번 만나보도록 그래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대편성을 완료했습니다. 아, 지금 해가 아직 한 시간 정도만 있으면 해가 저물 것 같은데, 아, 저기 여기 뭐 큰 정보가 없기 때문에 어, 그래도 좀 조용한 데를 또 찾아야 했고, 그래서 이제 삼백 미터를 걸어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어, 짧게는 삼십육 대부터 어, 긴 데는 육십 대까지 어, 정보가 없기 때문에 어, 뭐 바닥도 잘 모르고 어, 현지 정보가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음, 짧게부터 제일 긴 데까지 제가 가지고 있는 데를 다 동원해서 어, 그렇게 대편성을 했습니다. 수심은 음, 미터 오십에서 이 미터 삼십 건까지 어, 다 틀립니다. 그리고 어, 수초 곁에 붙이면 벌써 청태가 많이 나옵니다. 어, 그럼 바닥에 미끌림도 좀 있고요. 음, 고기 라이징도 거의 없어요. 지금 물이 조금 찹니다. 그리고 오늘 예보가 날씨가 흐리다고 했습니다. 근데 지금 해질 때 되니까 약간 햇빛은 비치는데 지금 조금 추운 상태입니다. 그리고 물도 굉장히 찹니다. 그리고 물이 차니까 여기 평지형인데도 불구하고 아, 라이징이 낮에 대편성 할 때도 거의 없었습니다. 아, 내심 살짝 걱정은 되는데, 음, 또 현지 분들도 지금 다 떠나고 없습니다. 어, 낚시가 안 된다는 얘기죠. 어, 그래도 어, 자리를 정했고 포인트를 정한 이상 어, 열심히 해가지고 또 좋은 그림 만들어 봐야 안 되겠습니까? 그래서 오늘도 미끼도 옥수수, 지렁이, 그루텐, 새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. 음, 배스 블루길이 있다고 하는데 제 눈에는 거의 안 보이고요. 지금 물이 차기 때문에 배스 블루길도 활성도가 거의 없을 겁니다. 그러니까 네 가지 미끼를 다 병행해 가면서 어, 사용을 하고 오늘 낚시에 임해 보겠습니다. 어, 낮에 이제 대편성 해놓고 어, 저녁 식사를 하고 이제 들어왔는데, 낮에 뭐 탐색 삼아 배스 블루길이 있어서 대를 찰까 싶어서 옥수수를 달아놓고 어, 있어 봤는데 음, 전혀 반응이 없었습니다. 없고 지금 바닥 지저분한 데는 지렁이로 예, 구멍을 찾아서 어, 집어넣어 놨고요. 지금 바닥이 좀 깨끗하고 이런 데는 그루텐, 옥수수 어, 병행하고, 이제 또 둔덕이 있고 이런 데가 있습니다. 지금 제일 일 번, 이 번 대가 이래 턱이 있습니다. 어, 그런 자리는 원래 붕어들이 타올라서 먹이 활동을 하는 그런 턱입니다. 어, 낚시를 하시다가 이런 턱 자리나 갑자기 수심이 낮은 데는 무조건 찌아를 씌워 놓으시면 입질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 곳입니다. 어, 보기에는 뭐 찌가 안 맞아서 안 좋을 수 있으나 저런 자리는 붕어가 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자리니까 저런 자리를 찾으시면, 바닥을 긁다가 찾으시면 무조건 찌를 씌워 놓으십시오. 그러면 붕어는 먹이 활동이 어느 조건이 됐을 때 딱 타올라서 저 턱을 올라서 먹이 활동을 무조건 합니다. 제 그 경험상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깨끗한 데는 지렁이, 옥수수, 뭐 그루텐 그렇게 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일단 배스 블루길이가 있다는데 어, 달라들지는 않습니다. 안 달라드는 상황이고 지금 이제 해가 꺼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지금 여섯 시가 좀 넘었습니다. 근데 바람은 아직 좀 있고요. 어, 새우는 준비를 해가 왔습니다. 해왔는데 어, 바람이 잘고 어, 물안개가 필 때 그 시점을 맞춰서 또 새우도 한번 같이 사용하고 이제 미끼 다 끼워 가지고 이제 본격적인 밤낚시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를 세팅하더라고.
크, 입질 약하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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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올려라. 더 올려, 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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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쭉 올려. 그래, 올려. 올려, 올려. 갑니다. 없어, 없어. 옥수수 먹는데 이렇게 약하게 하는 입질을. 아, 더 놔둬야 되나 땡겨야 되나 고민 많이 했거든요. 하, 입질 약하다. 이야, 이게 안 걸리네. 아쉽습니다. 이제 온다는 신호입니다. 이걸 더 놔뒀어야 되나 참. 그 정도면 후킹 탁 돼야 되는데. 사 번 때에 옥수수의 입질을 받았는데 첫 입질입니다. 입질다운 입질 중에 이제 첫 입질인데 지금 흐린 날씨가 조금 개고 있습니다. 개고 있고, 아, 개니까 지금 바로 지금 한기가 살짝 왔습니다. 지금 왔고, 그다음 아까부터 어, 깜빡깜빡 하던 입질이 사라진 지 한 이십 분 조금 지났습니다. 그래가 제 생각에 입질이 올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입질이 왔습니다. 실제로 왔는데, 어, 물이 차니까 오늘 아침까지 가장자리 제가 왔을 때 다 얼어 있었거든요. 그리 한참을 기다렸습니다. 한 이, 삼 분 정도 깜빡깜빡 하고 올렸다 내렸다. 지금 거의 다 섰는데도 지금 굉장히 입질이 약하게 하다 보니까 지금 제 챔질 타이밍하고, 어, 붕어가 옥수수 씹는 과정에서 땡기는 순간 빠졌는 것 같습니다. 걸림도 안 됐어요. 조건이 이제 아까보다는 많이 좋아졌다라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첫 입질 놓쳐서 조금 아쉽습니다. 많이 기다렸는데도 후킹이 안 됐습니다. 이제 조건이 좋아지니까 또 좋은 그림 한번 만들어 봐야지.
오 번, 오 번. 그렇어, 그래. 아, 잉어 아닌가 모르겠다, 이거. 아, 올라올 생각 안 하는데, 지금. 째진 안 하는 거 잉어는 아닌 것 같은데. 우와. 어, 감았는 것 같다, 이거.